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시 최초의 흑염소 요리 전문점 곤지암 최초의 백년가게 수양농장가든의 김부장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검은 호랑이의 기운을 받아 보다 더 하시는 일들이 잘 풀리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 영상을 찍어오면서 얼굴이 처음부터 끝까지 나온 적이 거의 없었을 텐데, 음, 이번 새해에는 구독자님들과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직접 얼굴을 보이고 인사를 드리는 것이 좀 맞는 것 같아서 그래서 이렇게 얼굴을 보이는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계속 제 얼굴이 나가니까요. 음, 보기 불편하신 분들은 나가셔도 좋고요. 끝까지 영상을 시청하실 분들은 계속해서 시청해주세요. 저희 수양농장가든이 이천이십이 년부로 업력 삼십 년을 쌓게 되었습니다. 그간 많은 분들의 성원과 관심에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이 외지로 나가서 외식을 하려는 손님들이 많아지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식당의 양극화 현상이 날로 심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되는 집은 정말 잘 되고 안 되는 집은 정말 망할 정도로 안 된다. 이런 양극화 현상이 굉장히 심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이미 수많은 먹자골목 상권에서는 줄폐업하는 곳들도 언론이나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꾸준히 보도가 되었어요. 이 외식을 하려는 사람들은 많이 줄었지만 오히려 내 입맛에 맞는 품격이 높은 음식점을 찾아서 외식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늘었다고 해요. 전반적으로 외식하려는 인원들이 많이 줄었기 때문에 장사가 잘 안 되는 식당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속상하고 안타까운 일일 거예요. 내 입맛에 맞는 품격이 있는 격과 틀을 갖춘 그런 식당이라 하면 일단은 제일 먼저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보다 안전하고 편안하게 외식을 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겠죠. 하지만 이미 많은 식당들은 방역수칙을 잘 준수하면서 식당을 운영해 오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것만으로 변별력이 있는 걸까요? 손님들이 많이 찾는 음식점은 어디로 가면 있을까요? 식당이 이렇게 밀집된 지역을 조금이라도 벗어난 외지에 자리 잡고 있는 외식 영업을 하는 곳이 그중 하나일 거예요. 요즘은 손님들이 밀집된 공간에서 식사를 하기보다는 조금 더 트인, 조금 더 외지인 곳에 깔끔하고 청결한 분위기가 함께하는, 그리고 음식까지 맛있다면 그러한 식당들로 방향을 튼다고 해요. 저희는 오랜 업력과 흑염소라는 종목의 특수성 때문에 이 잔잔한 입소문들과 단골 손님들을 통해서 지금까지 기본은 유지해오고 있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한 이후에 오히려 다양한 지역, 또 다양한 연령층의 고객들이 많이 유입이 되었어요. 당시에는 그저 신기하고 기이한 현상이라고 생각하고 넘어갔었는데 이걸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외식을 하고 싶어하는 고객들의 심리가 숨어 있었던 거죠. 저희 수양농장가든은 곤지암 수양리라는 마을 안길에 위치하고 있어요. 이 매장 뒤쪽으로는 산이 자리 잡고 있고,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는 계곡물이 흐르는 배산임수 청정지대에 위치해 있죠. 이 지형의 특성상 낮에는 아래에서 위로 골바람이 불고 저녁에는 산에서 골짜기로 산바람이 이십사 시간 쉼없이 불어줘요. 이렇게 계곡이나 산자락에 위치한 식당들은 도심지와는 다르게 이 공기 순환이 빨라서 공기 중에 떠있는 미세먼지나 바이러스로부터 보다 자유로울 수 있다는 실질적인 장점이 있어요. 또한 식당 바로 외부에서만큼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될 확률이 보다 적을 수도 있다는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기도 하고요. 저희와 같은 지리적인 이점이 있는 식당이라고 해서 장사가 모두 잘 되는 것만도 아니에요. 저희는 위에서 잠깐 언급했었던 업력이라든지 그리고 종목의 특수성이라든지 그 밖에도 맛과 친절과 서비스에 대한 평판도 나쁘지 않거든요. 이러한 모든 요소들이 밑바탕에 깔려 있었기 때문에 손님들께서 계속해서 입소문을 내주시고 지속적으로 방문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외식은 내 지역 가까운 곳에서보단 특별하고 좀 멀리 가고 싶은 심리가 있어서이기 때문인데요. 당장 저부터도 휴일에 가족들과 외식 계획을 하면 주변에 있는 가까운 동네를 가기보단 조금 더 지역 범위를 넓혀서 새로운 곳을, 색다른 곳을 찾게 되거든요. 이 흔히 볼 수 있는 백반집, 고깃집보다는 같은 음식이라 할지라도 그 매장만의 특별함이 묻어있고 히스토리가 있는 기본기가 탄탄한 또 다른 지역으로 외식을 하게 된다는 거죠. 물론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거는 아니겠지만 내 입맛에 맞는, 그리고 틀과 격이 갖춰져 있는 그런 식당을 찾아서 일부러 타 지역으로 넘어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다는 거예요. 저희 수양농장가든은 같은 자리에서 삼십 년이라는 세월을 흑염소라는 단일 메뉴의 길을 걸어온 것이면서도 바로 옆에 흑염소 농장을 함께 직영을 하고 있어요. 이 삼십 년을 쉼없이 흑염소 농장과 식당을 운영해오고 있는 집이라면 아마 전국에서는 저희 집이 유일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절기에는 이 넓은 텃밭에서 파나 깻잎이나 부추나 오이 같은 다양한 작물들을 직접 자급자족할 수 있게 됨으로써 손님들께 신선한 음식을 제공할 수 있다는 점은 그것만으로도 엄청난 메리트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러한 특별함과 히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저희 수양농장가든에 방문해 주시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그 심지어는 저희가 맛집 방송으로 처음에 외식하는 날이라는 프로그램에 나갔었는데 이 방송 프로그램을 미국 엘에이에서 직접 시청하신 분이 계셨어요. 이제 그분이 오랫동안 한국으로 돌아오기만을 벼르고 계셨다가 저희 집 상호를 메모를 해놓고 귀국하자마자 공항에서 바로 첫 코스를 저희 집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식사를 하셨다고 하는데, 이제 사람들이 보통 기대가 큰 만큼 실망도 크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분께서는 정말 기대를 많이 하고 오셨었는데도 불구하고 실망 없이 그 기대만큼 충족하고 가게 돼서 너무 좋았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그렇게 연신 인사를 해주시면서 식사를 하셨던 그런 손님도 계셨어요. 이 밖에도 손님들이 외식을 밖에서, 외지에서 하고 싶은 이유는 지금 제가 설명한 것 말고도 더 있을 테지만 오늘은 제가 보고 경험하고 느낀 이 두 가지 내용만을 끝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저희 매장과 관련된 영상은 왼쪽에 두 개 올려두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하나씩 하나씩 클릭하셔서 시청해 보시기 바랄게요. 이 아래쪽 구독 버튼 누르시면 수양농장가든의 최신 정보를 무료로 쉽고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양농장가든의 김부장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